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구 장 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 있었던 일을 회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는 그런 악한 일을 행치 말 것을 권면한 말씀입니다. 시내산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회상한 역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십삼 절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십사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십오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십육 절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십칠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던 악행을 역사적으로 회상하고 있는 거죠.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십계명을 받고 있는 중이었고, 아론과 함께 산 아래에 있던 백성들이 모세가 내려오는 것이 더딤을 보고 아론에게 우리의 지도자는 어디 간지 모르니 우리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자라고 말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때를 기억하고 있는 거죠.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십팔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십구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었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이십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이십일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이십이 너희가 다베라와 맛사와 기브롯 핫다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이십사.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한 것을 악행으로 보았고요. 또 가데스바네아에서 열 명의 정탐꾼들의 불신앙적이고 부정적인 보고를 받고 원망하고 불평했던 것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한 불신앙으로 보고 하나님이 그것을 하나님에 대한 거역이라고 말씀합니다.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오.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이십육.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이십 절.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이십팔 절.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십구 절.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과 거역을 벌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이 말씀을 듣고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시면 이 백성들이 광야에서 낙심할 것이고 주변에서 백성들을 파는 이방인들이 어쩌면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화로운 이름을 욕되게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모세의 기도입니다. 오늘은 모세가 현재는 모압 땅에 있지만 이전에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 일어났던 백성들의 불신앙적인 모습과 그리고 가데스바네아에서 있었던 불신앙적인 모습을 회상하면서 앞으로는 그와 같은 거역하는 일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한 권면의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불신앙과 원망을 하나님에 대한 거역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은 불신앙이고 그것은 곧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죠. 믿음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신앙이 곧 하나님을 거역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우리의 환경과 조건에 우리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